예, 어, 복지국가의 위기의 배경과 관점에 있어서 이제 복지국가의 위기가 이제 몰아닥친 겁니다. 복지국가는 자본주의 틀 속에 있어서 어떻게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했는데, 거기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뭡니까? 재원인 거죠. 돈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근데 복지국가라는 것은 이 많은 돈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국가 전체의 경제 성장과 맞물려 있어 가지고 이 문제가 발생된다는 이야기죠. 우리나라도 복지 예산이 지금 현재 이천십육 년 같은 경우는 삼백팔십육 조인가 그렇잖아요. 삼백팔십육 조인데 거의 삼분의 일이 복지 예산입니다. 그는 선진국도 마찬가지예요. 영국이나 미국, 아, 미, 영국이나 일반 다른 복지국가도 거의 삼분의 일 이상인데요. 스웨덴 같은 경우는 더 많고. 자, 이 복지국가의 재원 자체는 그러면 노인이나 고령연금이나 국민연금이나 건강보험료 이런 거 다 돈이 어디서 나와야 되느냐 이 이야기죠. 국민의 세금 내는 보험료 나와야 되는 겁니다. 또 일반적인 사회복지 서비스의 재원들은 다 어디서 나오냐? 국가의 세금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누리과정이나 노인연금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되는 근본적인 원인 자체는 뭐냐? 지금 현재 등장했던 그러한 정, 정당의 예산이나 내지는 인수위가 발표할 때의 시대적인 상황과 경제 상황 자체가 지금은 상당히 많이 바뀌어졌다는 이야기죠. 다시 말해서 세금이 안, 안 걷어진다는 이야기예요. 돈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돈이 많이 있으면 그거 다 시혜를 할 수 있겠죠. 돈이 안 걷어진다는 이야기죠. 돈은 어디서 나옵니까? 국민들 노동력에서 나오는 겁니다. 국민들이 노동력에서부터서 생산활동으로부터서 돈이 나오, 나온다는 이야기죠. 근데 복지국가라는 것은 그 나오는 돈 자체가 잘 자꾸 자꾸 나오지 않고 계속적으로 돈을 까먹더라는 이야기죠. 위기가 발생됐다는 이야기죠. 오일 쇼크 이후에 경제 성장률은 떨어진다는 이야기예요. 경제 성장이 되어야만, 옛날에 그런 얘기했습니다. 경제 성장 일 퍼센트 될 때마다 칠십만 명이 고용된다라고 하는 그런 옛날 보고서 있는 걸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경제 성장 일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에 많은 취업자들이 관련되어 있단 말이죠. 청년 실업이 지금 현재 뭐 몇 퍼센트, 뭐, 예? 십, 뭐 몇, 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저는 왔다 갔다 그렇게 하는데 엄청난 사람들이 실업자가 있다는 이야기죠. 왜? 경제 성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경제 성장이 왜 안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여러 가지 많은 팩터들이 있겠죠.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게 되게 되면 복지에 상당히 위기가 온다. 왜? 재원이 없으니까. 물가가 빠르게 성장했고 실업률도, 실업률도 상승되었다. 이러한 경제 혼란은 국가, 자본, 노동 간의 화해적인 정치 구조에 치명적인 균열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 그러죠. 이제 노조는 노조대로, 국가는 국가대로, 예, 다른, 예, 자본은 자본가는 자본가대로 경영이 어렵다. 도산되는 거잖아요.
어떠한 조직체든지 간에 이윤을 남기지 못하면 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가정도 마찬가지고 사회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개인적으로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게 많아서 계속 그걸 되면 어찌 됩니까? 가족 해체가 일어납니다. 아이엠에프 때 사람들이 자살하는 이유가 그거 있잖아요. 가정이 해체된 이유가 그거 있잖아요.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도 외환위기, 외환위기가 몰아닥쳤을 때에 방법이 없, 살아날 길이 없잖아요. 와해되어 버립니다. 아니 종속되지든지. 이러한 근질의 결과 영국에서는 천구백칠십구 년 노동당 정부가 실각했다. 왜? 계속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미묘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경제 성장을 추구할 것이냐 아니면 노동자의 그 입장에서나 사회적인 그런 social weakness 입장에서 복지의 지원을 계속 마련해서 복지국가를 만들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복지 정책이 굉장히 딜레마적인 문제에 있는 겁니다. 성장과 복지 이런 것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어떻게 연결하고 조합을 만들 것인가. 그래서 어찌 됩니까? 어려우면 노동자 정부가 더 찍어야 될 텐데 노동자 정부 반대쪽에 있는 노동자들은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은 못 살게 됐다는 이야기죠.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뭐냐? 사회보장비가 너무 많이 들더라. 대처가 그걸 발견해서 모든 노조 자체의 노조를 해산하려고 엄청난 싸움을 한 거죠. 노조 자체가 해산돼, 해산되고 싸움을 하는데 거의 한 십 년 이상 걸렸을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계속 노, 노조를 쉽게 말해서 다 깨부순 거죠. 그러나 실제 복지적인 차원에서 보게 되면 노동자의 그러한 복지 정책에 보게 되면 노, 노조를 깨부수면 안 되죠. 그런데 위기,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오일, 오일의 쇼크로 말미암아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노조가 이렇게 와해되어 버렸다는 이야기죠. 자, 지금 현재 이천십육, 칠, 팔 년 가면서 이 시대적인 상황이 어떤 상황이 있느냐? 오일 쇼크가 아니라 오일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일 가격이 이제 떨어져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오일 가격이 계속적으로 떨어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저성장이 일어나는 겁니다. 인플레가 아니라 디플레가 일어나는 거죠. 디플레 되면 참 좋, 좋을 텐데 디플레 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왜? 소비가 안 된다. 소득이 없고 소비가 안 된다. 투자를 안 한다. 생산이 안 된다. 결국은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이건 공화당 정부나 대처가 들어와서 이제는 모든 것을 자유로운 시스템으로 바꿔야 되겠다. 여섯 가지 있는데 경제 성장에 유해하더라. 나태하게 만들더라. 노동자의 교섭력을 강화해 국제 수지에 악영향을 주더라. 우리나라 현대자동차에서 그 노조가 너무 강성 노조가 되다 보니까, 예?
자동차를 만드는 데, 조선 만드는 데라든지 이럴 때에 협상 자체가 상당히 떨어지더라는 이야기죠. 그럼 어찌 됩니까? 국가 경쟁, 경쟁 자체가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중요한 이야기 중 하나 합니다. 뒤 시간도 물론 하겠지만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가장 지금 현재 주도적인 산업이 뭡니까? 예? 반도체나 철강이나 조선이나 자동차나 석유화학 쪽이단 말이죠. 근데 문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아이엠에프 때 천구백구십칠 년대 아이엠에프 때는 우리가 경제성장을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구 퍼센트 할 때입니다. 그때는 외환위기가 닥쳤을 때 일 년 만에 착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 있, 있었던 그런 상황이죠. 이천팔 년도 그런 상황이 약간 있었습니다. 문제는 지금은 경제성장 이 내지 삼 퍼센트가 됐을 때에 지금 현재 상황 자체는 치고 못 올라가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진 이유 중에 한 개가 뭔가 하니까 <clears throat> 산업 자체가 노동집약적인 산업이 상당히 많다는 이야기죠. 고부가가치 그러한 산업이 아니라 사양산업이 많다는 이야기예요. 돈벌이 잘 안 되는 산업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거의 중국한테 뺏긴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일본한테 빼앗, 빼앗았듯이 우리가 중국한테 지금 빼앗기고 있는 거죠. 다른 먹거리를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정부 개입과 혼합경제는 시장기구의 우수한 기능을 망가뜨린다. 경쟁의 투자 요인을 저해시킨다. 복지국가가 관료주의와 전체주의를 초래하기도 한다. 도덕적 타락과 허무한 생활을 하기도 한다. 낭, 약물 남용이나 미혼모의 증대, 사회민주주의, 국가 독점 자본주의의 분장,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문제로 어, 등장하게 된다. 불황의 원인과 대책. 불황의 원인이라는 것은 가격이 올라갈 때에 물가가 상승되든지 아니면은 마이너스 금리가 되어